자, 함수 에프엑스가 두 배의 엑스 마이너스 제곱 플러스 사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정의하자라고, 정의하자라고 했습니다. 어, 지엑스가 x equal 이에서 연속일 때 상수 k 값을 구하래요. 자, 주어진 함수를 한번 그려볼게요. 에프엑스가 지금 어떻게 생긴 함수냐? 에프엑스 자체가 x축과 지금 y축에 대해서 자, 이 사를 이 사를 꼭지점으로 하는 어떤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한 이렇게 생긴 이차 함수입니다. 맞아요? 그러면 자, 연속이, 연속이 되려면 limit x가 이보다 큰 쪽에서 갈 때, 그리고 리, limit x가 이보다 작은 쪽에서 갈 때에 이 가우스 에프엑스, 가우스 에프엑스 이 값을 살펴봐야 되는데, 재밌는 것이 이보다 큰 쪽에서 이에 가까워지나 이보다 작은 쪽에서 이에 가까워지나 이 에프엑스의 함수값은 두 개 다 작아지면서 사보다 큰 쪽에서 작아지면서 사로 갑니다. 그죠? 되겠습니까? 에프엑스가 뭐 한다고요? 사보다 큰 쪽에서 작아지면서 사로 가니까 사 근처에 있는 정수 구간에서 따져보면 가우스 에프엑스의 값은 두 개 다 사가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극한값이 사니까 연속이 되려면 이일 때 함수값도 사가 돼야 된다는 거죠. 그럼 정답이 오 번이네요. 됐습니까?